네, 미국과 중국이 고율의 관세를 단계적으로 폐지해 나가기로 합의했습니다. 중국의 상무부가 미국보다 먼저 발표했습니다. 어느 정도의 관세율로 내릴 것인지가 또 다른 쟁점이 되고 있습니다. 보도 이원정 기자입니다.
중국 정부가 미국과 무역 협상에서 단계적 무역 관세 철폐에 합의했다고 밝혔습니다. 가오펑 중국 상무부 대변인은 미중 양측 협상 대표들이 단계적으로 고율 관세를 취소하는 데 동의했다고 밝혔습니다. 가오펑 대변인은 양국이 동시에 같은 비율의 고율 관세를 취소하는 것이 합의의 중요한 조건이라고 덧붙였습니다. 그동안 중국은 미국과 협상에서 관세를 부분적으로라도 철회시키는 데 협상력을 집중해왔습니다. 중국이 미국보다 앞서 관세 철폐 합의를 발표한 것은 중국이 이 문제를 더욱 중요시하고 있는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반면 미국은 중국의 약속 이행을 담보할 도구로 현재 고율 관세를 최대한 남겨두는 방향을 선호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양국이 현행 관세를 일부라도 먼저 취소할 것인지, 취소한다면 각각 어느 수준에서 관세를 철폐할 것인지가 민감한 쟁점이 되고 있습니다. 뉴욕 증시는 오늘 관세 철폐 합의 소식에 다우지수가 백팔십이 포인트나 상승하며 거래를 마쳤습니다. 엘에이에스 SBS 이원정입니다.